네, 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실전고수클럽의 금적금왕 인사드립니다. 어, 뭐 오늘장 하기 전에 뭐 우리가 매번 하던 건데, 어, 다시 한번 짚어 넘어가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디 보자. 어제장에, 에, 장이 출발하기 전에, 어, 사백이십 몰 풀옵션이 삼 점 일팔을 갈 겁니다. 어제 말씀드렸는데, 자, 맞다면 일 번, 이 번 한번 쳐봅시다. 어제 삼 점 일팔 가면 더 이상 먹으면 안 돼요. 기억나시죠? 어제, 어, 어디까지 쳤었냐면, 음, 이 고점이 삼 점 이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삼 점 일칠일팔 했다가 어제 정리를 해야 됩니다 했는데 어제 삼 점 일팔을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오늘 또 하나 찍어볼까? 사백사십이 몰. 오늘 A가 갈 수 있는 자리는 일 점 칠일? 잠깐만요. 음, 일 점 칠일. 오늘, 어, 사백사십이 콜옵션이 갈 수 있는 자리는 일 점 칠일. 한 틱 낮춰볼까? 아이, 애매한데. 아무튼 칠일 부근 정도 됩니다. 네, 연어만 하나 외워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제장 했던 내용을 한번 봅시다. 어, 어제장에는 시가에서는 매수가 없습니다. 어제는 시가에서 우리가 일단 매도를 위쪽 쳐야 됩니다. 근데 어제 이제 칠공칠오 했다가 던지고 멈춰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 위쪽에가 저항이 있다. 아, 그러면서 어제 저 위에, 어, 사삼일 점 사공오공 여기서 일단 한번 꽝 때리는 모습이 나왔었죠. 어, 그러면서 끌고 내려간다. 그러면서 이제 사백이십구 점 팔공에다가 우리가 던져냈습니다. 음, 목표를 던져내고, 그 다음에 어제 깨지면서 여기에서 매도 한번 먹어보고요. 어, 얘가, 어, 어, 수상합니다. 어제 이십에서 다 이탈을 했었죠. 어, 그러면서 어제 양양의 매수, 어, 좀 빨리 던졌는데 어제 구호를 일단 여기가 공공과 공오를 때릴 자리가 기본 있습니다. 어, 여자리거든요. 어제 구호에 있다가 던지는 모습이 나섰죠. 근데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매매를 안 하고 기다리다가 어제 위에서 매도 한번 터서 먹고, 어제 사선의 위쪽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매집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어, 여기에서 누구나 다 잡아야 됩니다. 어제 설명했던 일번 칩시다. 없는 분들 꼭 여기 잡아야 돼요. 칠십 이상을 잡아야 돼요. 시간을 굉장히 많이 줬어요. 음, 기다려 보세요. 기다려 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끌고 내려왔던 자리가, 어, 사백삼십 점 사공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매수를 우리가 어, 여기는 한 번은 누구나 매수를 줍니다. 어, 사백삼십 분 줍니다 해서 우리가 단타 한번 먹어봤던 자리. 대놓고 우리가 기다렸던 자리죠. 여기도 대놨던 자리인데 매수가 들어와서 먹었던 자리. 어, 그리고 어제 깨면서 여기서 이제 매도 단타를 먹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제 이렇게 지선이 나와서 어제 제가 했던 이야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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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일단 한번 내려와요. 근데 여기가 이제 여기 밑에가 지선이 있다 그랬더니 이 지선이 이렇게 잡아도 되고, 어, 이 밑으로 이렇게 잡아도 되고, 두 개의 지선이 있다 그랬는데 기억나면 오 번. 여기가 아, 저항선이 아닙니다. 여기가 지선이 있는데 이 지선이 붕괴되지 않으면 이 지선이 예, 반등을 요할 수 있으니까 이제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끝냈거든요. 어제 이렇게 끝내면서 이제 마지막에 에, 제가 이제 차트를 잡아준 시간이 이 시간입니다. 열두 시 이십삼 분. 근데 이제 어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저 사백, 에, 어제 사백삼십이 점 사공인가? 어, 여기 부분이 또 저항이 있는데 아직 가질 않았어요 했는데 여기가 이제 지지능선이 되겠죠. 어, 어제 이 모양이 나왔었고요. 어, 봅시다. 장을. 어제 장에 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아래쪽에 연행입니다. 어제 위를 우리가 매도를 쳐서 빼놓고 나서 밑에가 지지가 있습니다 했는데, 어, 오후장에 이거 올라타면 안 되겠죠. 어, 오후장에 얘가 이제 올라타는 현상. 자, 보이면 일 번 칩시다. 이제 여기는 매수일까요? 매도일까요? 얘가 이제 올라타 버렸어. 완전히 올라타 버렸어. 매수예요, 매도예요? 어, 이거는 볼 것도 없는데. 매수죠. 예, 왜냐면 이미 밑에가 지지선을 가지고 있었고, 지선 올라, 어, 지선을 붙이고 나서 올라가는 파동은, 예, 파동이 매수로 가는 파동이 되겠죠. 그러면서, 어, 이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오후장에 이런 현상이 나왔고, 그래서 어제 밑단 쪽에, 예, 지지를 조심해야 된다. 어, 요 모양이 있었고요. 자, 해선 모양을 한번 봅시다. 해선을, 어, 보시면 해선은 쫙 위에서 밑으로 빠져서 강하게 내려왔습니다. 어, 이때까지만 해도 올라간 흔적이 없습니다. 올라간 흔적이 없고, 제가 이제 봐서 여기서 이제 지지가 있는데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인데 얘가 만약에 분봉을 올라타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여기서 자, 매수의 매도예요. 이미 구름대를 올라탄 이후에 신호까지 나와버렸네. 이 매수예요. 이 매수는 올라가기 시작하면 쭉 올라가니까 떨어지는 가격대에서 올라가는 거니까 얘를 매도를 절대 쳐서는 안 됩니다.
어, 이랬을 때 이 밑에 이 매수의 손절가는 사나 삼일 점 이오를 음봉으로만 아끼면 됩니다. 여러분 배운 내용이니까. 그래서 요놈이 가긴 갔는데 어떤 형태로 갔냐, 매수, 매도가 없어요. 어, 매도가 없어요. 왜냐하면 구름대를 깨는, 음, 파동이 안 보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올라가는 파동이 되겠죠. 그래서 어제 해선이 이렇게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오 분을 깬 적이 없습니다. 기준선을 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현상. 이 오 분이 깨야 되거든요. 제가 해선은 일 분을 보지 마라 깬 적이 없죠. 여기가 붕괴가 돼야 돼요. 이 아래로 빠지면 매도가 있지만 여기서 이제 깬 흔적이 없어요. 깨는 적이 없어요. 궁금하시죠? 어디까지 가는지. 그러면서 현재 어, 들어가봐. 지금 아직도 깬 적이 없어요. 매도 안 보이죠? 아직도 매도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모습이 여기 있습니다. 아직은 깬 적이 없어요. 오 분이 깬다 그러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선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를, 어, 제가 한번 되짚어 볼게요. 해선도 차트 안에서, 어, 움직이는데 그 모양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해선을 딱 보면, 자, 한번 봐봅시다. 자, 여기 저점이 하나 보이신 분 일 번. 어렵게 생각하면 차트가 어렵고요. 쉽게 생각하면 차트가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육십 부 모양을 보면 여기가 저점이 하나 있고, 누가 봐도 이 저점이죠. 자, 두 번째 저점이 보이시면 이 번 합쳐봅시다. 두 번째 저점이 보이죠? 보이죠? 그럼 일단은 이 사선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선이 있는데 이번 장에 저 육십 분에서 매도가 자, 여기서 한번 나오고, 어, 약간 좀 틀어졌네. 음, 요렇게 있어야 되겠지. 저기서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나왔고, 얘가 이제 세 번째입니다. 어, 여러분 보다시피 일, 이, 삼. 네 번째 파동은 들었다가 아마 깊이 뺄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에서는 들쳤다가 뺄 거다. 어, 이야기죠. 그러면 일단 여기 와야 되겠죠. 여기는 와야 되겠죠. 그래서 아래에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얘가 들었다가 그때 이제 연말 우리가 여기도 저항이라 그랬거든요. 연말 저항이 있습니다 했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 빠질 자리가 어디냐면 아래에 제가 그려놨던 빨간 선을 찍었죠. 자, 여기 선이 중요해요.
자, 보이신 분 오 분 아웃 칩시다. 잘 봐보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맙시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얘가 첫 번째 지지, 얘가 두 번째 지지, 여기는 세 번째 지지예요. 네 번, 여기는 저항이에요, 지지. 얘가 딱 세 번째네. 저기는 지지가의 저항이니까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봉이 깨지 않으면 강지지입니다. 강지지. 그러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은 여기가 빠졌을 때는 일단 요린 가겠죠. 자, 여긴 가겠다 일 번. 여긴 가겠죠. 그죠? 빠진 자리는 가겠죠. 여기 올랐다가 깨도 이렇게 붙여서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올라야 되겠죠. 자, 이 선까지는 일단 올라야 되고, 그리고 선을 통과해서 올라간 자리. 자, 지금 현재 에스앤피로 보면 얘가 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는 뭐 누가 컨트롤한 것처럼 움직이는 자리. 하나, 둘, 셋. 보이죠? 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자리. 근데 에스앤피가 현재 자리에서 뭐 이 부분이 일단은 저항을 맡은 자리이기 때문에 메모리 있겠죠. 예, 왜냐면 어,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일단은 움직였다가 강하게 뺐기 때문에 여기 메모리 하나 있겠죠. 자, 있겠다 일 번. 일단 메모리 저항이 있겠죠. 있겠잖아요. 왜 여기서 실패라고 강하게 밀었으니까 여기가 일 차 저항 자리입니다. 현재 일 차 저항 자리가 있고 이 차 저항 자리가 여기가 있어요. 이 차 저항이 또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현재 해선에서 보면 여기 보면 양의 골을 때렸던 요 자리, 어, 자세히 한번 그려보자. 요 자리거든요. 여기가 사이이일 점 칠오 정도 되네. 칠오. 여기가 저항이 하나 있고 칠오의 저항이 있고, 그 다음에 삼십육 점 오공이 있는데 위에 삼십육 점 오공이 있어요. 만약에 지금 여기가 칠 점 오공이 여기거든요. 칠 점 오공이 어디냐면 끝물에 있는 요 자리입니다. 여기가 저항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왜 대장 삼십육 점 오공이에요? 해필이면 궁금하잖아요. 자, 여기 위에 한번 읽어보세요. 한 번만 읽어보세요. 이십 분 봉에 이십 분 봉 여자리 한 번만 읽어보세요. 여기가 얼마죠? 여기 한번 숫자 한번 읽어보세요. 대충 한번 읽어보세요. 사, 이, 삼, 육 점 오칠? 그냥 대충이 이제 여기까지 보면 막 칠오도 되고 그래요. 예, 사이 삼육 점 뭐 팔공 뭐 이 정도 돼요. 그러면 사이 삼육 점 칠오 부분에 저항이 또 하나 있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칠오니까 한 오공 정도 보자는 이야기예요. 오공에서 어, 여기가 저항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기, 여기 끝. 여기 이상은 제가 모릅니다. 차트에서는 안 보이고, 그러면 이렇게 저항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뭐 볼 것도 없죠 뭐. 그래서 지금 해선에서는 이렇습니다. 해선에서는 사이일 점 칠오가 저항이 일단 일 차로 있고, 여러분 보이죠? 아침장에 찍었던 자리입니다. 어, 조금 전에 찍었던 자리, 여기가 일단 저항이 하나 있고, 어, 위에 이렇게 저항이 있습니다. 얘를 통과를 했을 때 위에 저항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그려놔 볼란다. 오 번. 우선 해선의 내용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다음에 해선이 내려왔을 때, 아래로 내려왔을 때 이제 좀 복잡해지죠. 예, 목표가 이렇게 아래쪽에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다음 해선이 눌림을 줬을 때, 자, 여기하고 목표가 있다는 얘기죠. 아래로 밀렸을 때 만약에 위에 있는 것들이 위역이죠. 여기 있는 게 밀리든 여기 있는 게 밀리든 이렇게 목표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육십 분에 딱 표기를 한번 해놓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썼던 이 까만 사선을 하나 지울 겁니다. 이제 지울 겁니다. 그래서 육십 분 봉에 지금 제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육십 분 봉 체크해 놓은 것을 다들 했을 거니까, 같이 했을 거니까 좀 빼고요. 시간이 다 됐는데. 자, 오늘장 내용 한번 봅시다. 자, 오늘 아침에 일단은 올라갈 자리가 하나 있다. 우리 방은 알죠? 그냥 뭐 두말 없이 그냥 여기랍니다. 사백삼십삼 점 사공에 위에 갈 자리가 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해버려요. 우리가 아침 파동, 첫 파동 목표 나왔습니다. 자, 이해되면 일 번. 자, 혹시 틀리게 말하면 이야기하세요. 그래서 아침에는 시가 쪽에 시가든 시가 밑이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사버려. 그러면 일단 사공 주니까 첫 파동의 목표 나갔던 자리입니다. 두 번째 여기를 대놨는데 얘가, 얘가 일 호까지 처음에 구십 퍼센트가 나갔어요. 여러분 아시죠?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들어갔죠. 어, 여기는 우리가 두 번을 들어간 자리예요. 평단 사공을 잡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자리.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지지가 있어요. 커요. 어, 연놈이 이제 팔 호에서 나가면서 예, 잘랐던 자리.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공공가 매도는 뭐 기본적으로 칠십 줍니다. 이 코딱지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여기가 이제 여기 하나, 둘, 여덟 대가 지지가 있는데 매도는 하지 맙시다 했던 자리예요.
그리고 이제 연놈을 들어가서 좀 빼보고, 얘들은 뭐 오니까 상관없습니다. 목표를 올 거니까. 아무튼 얘들도 다 수익에서 밑으로 던지는 자리. 여기서 좀 양이 좀 들어갔습니다. 얘가 지금 빠져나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장에 매매를 한번 쉬어봅시다. 음, 오늘 뭐 매매가 많이 나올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안 했습니다. 예, 여전히 뭐 오늘 장에 많이 나올 거라 생각을 안 했고, 일단 오늘 장에 일단 첫 번째 파동이 일단 목표가 나가고, 두 번째 파동, 예, 세 번째, 네 번째 파동이 깨어있는 자리입니다. 어, 나이스. 다섯 번째 파동 올라가서 끝내 목표를 던지는 모습. 여섯 번째 파동, 그리고 여기가 일곱 번째, 여기가 여덟 번째, 예, 그리고 여기가 아홉 번째 파동. 열 번까지 잡은 사람이 있겠죠. 이고가 나는 저으로 보인다. 조금 더 들어간 사람들도 당연히 있겠죠. 목표가 일단은 공공부터 구십 정도를 맞춰도 됩니다. 이제 구십을 일단 포기했습니다. 구십을 포기하면서 뭐 총 파동으로 보면 열 번 나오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 번 칩시다. 오늘 장에 예, 파동은 열 번으로 보이네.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간 사람 상관없어요. 저도 한 두 개 더 들어갔는데 처음에 물어놨다가 조금 에이, 두 개만 더 들어가보자 했는데 그놈도 끌고 내려오는 자리. 그래서 오늘은 예, 매매 수가 많지 않습니다. 열 번입니다. 자, 우리가 물어봅시다. 오늘 손해본 적이 있다? 아니다. 이 번 한번 칩시다. 난 손해본 적이 파동에서 있다. 일 번. 없다. 이 번. 어, 여러분이 다 알 건데. 한 번도 없죠. 내가 봐서 한 번도 이런 적 없습니다. 손절 없어요. 없어. 손절이 없어. 그냥 얘 내려가니까 물고 가자. 마지막 파동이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빠져나가는 모습. 이 하나는 제가 공호에 던졌어요. 공공에 못 던지고 공호에 던졌어요. 예, 그래서 일단 한 개는, 잔량 한 개는 일단은 영 점 오짜리를 먹어내는, 영 점 육짜리 먹어내는 모습 나왔죠. 여러분들 수고들 많으셨고 오늘 수익도 모두 축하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음악곡 나갑니다. 누가 부를까 오늘은? 어? 윤정이 왔어? 그래 한번 불러봐. 자, 여러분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